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통입니다. 여기는 경기도 김포시 대곶면의 대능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대곶면 대능리와 양촌읍 학운리에 같이 걸쳐져 있는 저렴하게 나온 농지를 소개하겠습니다. 가까운 곳에 대능리 소규모 공장단지들과 창고 등이 토지 가까운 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반대편 쪽에는 양촌읍 학운리 공장단지 쪽이 가까이에 있습니다. 만약에 재개발이 이루어진다면 최우선적으로 진행될 수 있는 김포 지역에선 가장 가능성 높은 대능리와 학운리 쪽 토지가 되겠습니다. 주변은 모두 농지이기 때문에 벼농사 경작 중인 토지들이고요. 위성사진 보이시는 것처럼 크게 한 덩어리의 필지처럼 되어 있습니다만 지적상에는 네 개의 필지가 하나로 뭉쳐있는 토지입니다. 시멘트 포장도로와 널찍한 구거가 토지 가장자리로 연결되어 있고요. 지적도 그림 보이시는 것처럼 위아래쪽으로 해서 대곶면 대능리와 양촌읍 학운리로 나뉘어지는 경계선에 놓여있는 토지입니다. 지목은 답이고요. 네 개 필지 합이 천이백오 점 십육 평의 토지이고요. 농림지역의 농업진흥구역입니다. 매매가는 육억 육천이백팔십삼만 팔천 원이고요. 평당 오십오만 원입니다. 지금 현재는 경작하지 않는 휴경지 상태로 두고 있고요. 주변엔 벼를 심어 논으로 경작 중인 토지가 대부분입니다만 일부는 성토하여 전처럼 사용하는 하우스 농막이나 농업용 창고를 시설하여 사용하는 토지도 있습니다. 대곶면과 양촌읍 쪽에 아주 넓은 들 초입에 있고요. 학운산업단지도 가까운 거리에 보이고 있는 개발이 이루어진다면 김포 이쪽 지역에선 최우선적으로 진행될 수 있는 대능리와 학운리 쪽 토지입니다.
지금 현재는 경작하지 않고 휴경지 상태로 있고요. 지목 답으로 된 네 개 필지 천이백오 점 일육 평입니다. 매매가 육억 육천이백팔십삼만 팔천 원이고요. 평당 오십오만 원입니다. 수로와 농로를 접해 있기 때문에 영농사업용으로는 최적의 토지이고요. 주변 시세 대비하여 아주 저렴한 가격에 나온 초급매 토지입니다. 대토나 투자용으로는 최적격인 저렴한 가격의 토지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경기도 김포시 대곶면 대능리와 양촌읍 학운리에 걸쳐 있는 지목 답으로 된 대토나 투자용으로 최적인 좋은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